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로토닌의 씨앗이라고도 불리는 오 에이치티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 에이치티피는 우리 기분과 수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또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? 엔엔 오 에이치티피, 즉 오 하이드록시트립토판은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의 대사산물입니다. 우리 몸, 특히 뇌에서 세로토닌의 전구체 역할을 하죠. 세로토닌은 신경전달 물질로서 기분, 행동, 수면 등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합니다. 오 에이치티피는 아프리카 식물인 지그리프포니아 심플리시포리아의 씨앗에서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오 에이치티피를 섭취하면 뇌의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 불안과 우울감을 완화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엔엔 하지만 오 에이치티피를 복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특히 항우울제나 트립탄 계열의 약물과 함께 복용할 경우 세로토닌 증후군의 위험이 있습니다. 세로토닌 증후군은 세로토닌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초조, 떨림, 심박수 증가 등의 증상을 일으키는 상태를 말합니다. 따라서 오 에이치티피를 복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. 엔엔 오 에이치티피의 장점으로는 입면 시간을 줄이고 야간 각성 횟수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또한 탄수화물에 대한 갈망을 줄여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엔엔 반면 오 에이치티피의 부작용으로는 오심, 설사, 어지럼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드물게는 호산구 근육통 증후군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. 엔엔 오 에이치티피 복용 팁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저용량으로 시작하여 취침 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베타블로커, 항응고제, MAOI 등의 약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, 간 또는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복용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. 엔엔 오 에이치티피는 불안, 우울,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부작용과 약물 상호작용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안전하게 복용하시기 바랍니다. 엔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